경기도의회의 추경안 처리가 결국 또 무산됐습니다. 부천국제애니메이션 페스티벌 비아프가 개막했습니다. 경기도가 내년부터 독립야구단 선수들에게 출전 수당을 지급합니다. 시흥 아쿠아펫랜드가 준공됐습니다. 인천 월미공원에서 벼베기 농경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달 생산자 물가가 한 달 만에 다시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가스요금 인상에 환율 상승과 태풍 피해 등의 상황이 겹친 탓인데요. 앞으로 물가 상승폭이 확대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월 이십일일 금요일 투데이샷 주요 뉴스입니다. 경기도의회의 추경 예산안 처리가 또 무산됐습니다. 도의회는 오늘 경기도와 경기도교육청이 제출한 추경안을 원포인트 임시회 본회의에서 처리할 예정이었는데요. 양당이 계수 조정 과정에서 이견을 보이며 최종 합의에 실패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오전 열 시 본회의에 국민의힘 의원이 모두 불참하며 결국 추경안 처리가 불발된 겁니다. 이에 대해 경기도는 추경안이 통과되지 못하면 소상공인 매출과 소비 진작을 위한 지역화폐 발행 등 도민 복지와 지역경제 회복에 큰 타격이 우려된다며 양당이 힘을 모아줄 것을 간곡하게 요청했습니다. 부천의 대표 축제인 부천국제애니메이션 페스티벌 비아프가 막을 올렸습니다. 이번 영화제는 삼 년 만에 전면 대면 행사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현장 소식을 강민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올해로 스물네 번째를 맞는 부천국제애니메이션 페스티벌 비아프가 오늘 개막했습니다. 부천국제애니메이션 페스티벌은 아시아 유일의 아카데미 공식 지정 애니메이션 영화제인데요. 페스티벌 기간 동안 삼십삼 개국에서 출품한 총 백아홉 편의 애니메이션이 한국만화박물관 등 다섯 개 상영관에서 관객들과 직접 만나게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으로 개최됐던 지난 행사들과 달리 이번 페스티벌은 삼 년 만에 전면 대면 행사로 진행됩니다.
특히 이번 영화제 기간 중에는 애니페어 프로그램 펀플러스 커리어도 함께 개최되는데요. 대학 홍보관에서 총 열한 개 대학이 학과별 졸업작품을 전시하고 기업 홍보관에서는 국내 개봉 예정인 작품을 홍보하는 등 애니메이션 관련 산업의 활성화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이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이 열렸다고 해서 학교에서 현장 체험으로 나왔어요. 근데 나와 보니까 뭔가 추억의 애니메이션도 되게 많고 해서 생각보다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또 현대백화점 중동점 유플렉스에는 일본의 토에이 애니메이션사의 대표 애니메이션 원피스의 초대형 루피 애드벌룬까지 등장하면서 관객들에게 즐거움을 더합니다. 풍성한 볼거리뿐만 아니라 한국 애니메이션 산업 발전에도 힘쓰고 있는 이번 비아프는 부천 한국만화박물관과 씨지브이 부천, 현대백화점 중동점에서 오는 이십오일까지 펼쳐질 예정입니다. 삼 년 만에 현장으로 돌아온 비아프에서 이번 주말 동안 다채로운 애니메이션의 세계에 흠뻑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일간경기티비 강민주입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내년부터 독립야구단 선수들에게 경기당 팔만 원의 출전수당을 지급하는 정책을 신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오늘 열린 경기도 리그 폐회식에 참석해 한 번의 실패가 평생의 좌절로 이어지지 않도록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나 도전할 수 있도록 기회수도 경기도는 끊임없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는 리그 일 위를 차지한 연천 미라클팀에게는 상패와 이천만 원의 상금이 수여됐습니다. 또 개인 엠브이피 영예는 가평 웨일스의 외야수인 이정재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국내 최초이자 최대 관상어 클러스터인 시흥 아쿠아펫랜드가 준공됐습니다. 아쿠아펫랜드는 정왕동 거북섬 인근 이만 삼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건물 네 개 동 규모로 지어졌는데요. 관상어 생산 연구시설과 관련한 용품 판매와 유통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아쿠아펫랜드에서는 준공식과 함께 해수부가 주관한 이천이십이 제칠 회 한국관상어 산업박람회도 막을 올렸는데요. 오는 이십삼 일까지 수조용품관과 사료약품관, 서비스관 등 총 네 개의 전시관과 홍보부스 쉰아홉 개가 마련돼 다양한 관상어와 관련 제품들을 직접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인천 월미공원 농경체험장에서 유치원생들이 고사리 손으로 벼베기에 한창입니다. 인천시가 우리나라 전통 농경체험 문화를 계승시키기 위해 지난 오월 모내기한 벼를 수확하는 월미공원 벼베기 체험을 마련한 건데요. 유치원생들과 월미공원 이용객들은 벼베기와 탈곡 등 옛 선조들이 탈곡하던 과정을 직접 체험하고 떡매치기를 하면서 떡을 만드는 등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주말과 휴일엔 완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주말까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공기질이 탁하겠는데요. 호흡기가 약하신 분들은 미세먼지 정보를 미리 확인하시고 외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